실제 지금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딥시크를 만드는 과정뿐만 아니라 관련된 보안의 뉴스들이 계속 좀 쏟아져 나왔고, 최근에 이제 한국 정부에서는 공식적으로는 딥시크 다운로드 일단은 차단을 했습니다.
네. 어, 음,
일단은 보안 이슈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첫 번째는 과도하게 수집되는 개인정보, 그리고 국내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국내 개인정보법을 위반하고 있다는 게 좀 문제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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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하지만 딥시크가 갖고 가는 정보의 수준이 좀 남달라요. 그 가운데서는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어떤 다양한 정보들을 가져가고 있고, 국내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하는 그 법 안에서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가 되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그 AI 탈옥 문제입니다.
음,
최근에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그 딥시크 모델 같은 경우에는 AI 탈옥 이 성공률이 약 육십, 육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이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음, 어, 그러네요.
예, 굉장히 높은 수치의 AI 탈옥 문제가 이제 불거졌고요.
그러네요. 네, 네,
특히 이제 한국어 공격에는 더욱 취약한 것으로 일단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저런 탈옥을 시도해서 불법적인 부분들, 뭐 마약을 제조한다든가 폭탄을 제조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해킹 툴을 제조한다든가 이런 불법적인 부분들까지도 딥시크가 답을 줄 수 있다라는 게 현재로서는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됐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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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사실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개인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기업에서도 이제 광범위하게 지금 활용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보안 이슈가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쓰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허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진짜 고민거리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모델을 개발하고 제공하는 회사들 입장에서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튼 딥시크는 기업에서 쓰기에는 아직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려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결국에는 이제 종합한 문제가 세 번째인데요.
음, 음, 네, 음,
이제 결국에는 데이터 유출, 그리고 혹은 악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조금 더 이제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특이하게 보시면 게 사용자 입력에 대한 부분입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채팅 기록뿐만 아니라 프롬프트, 그러니까 어떻게 입력하는 타이핑 속도, 방식, 음성에 대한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사용자가 업로드하는 모든 내용에 대해서 일단은 다 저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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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국에 있는 서버에. 사용자 데이터 중에는 시스템 성능 로그 같은 거, 컴퓨터의 브라우저에 대한 정보들, 시스템 로그에 대한 정보들도 가져갈 수 있는 부분 안에서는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확실히 다른 AI 서비스에 비해서는 좀 많이 가져가고 있다. 이런 생각 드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음,
특히 이제 사용자 입력에 대한 부분은 그 어떤 AI 서비스도 지금 가져간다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음, 네.
그런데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프롬프트를 어떻게 치느냐에 대한 부분들까지 포함하면, 그러니까 그런 걸로 사용자의 나이나 연령까지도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하. 아, 네. 유추할 수 있죠. 음,
공식적으로 이제 딥시크에서는 저런 부분들을 인정하고 수정하겠다고 일단은 얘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정부 차원이든 기업 차원이든 일단 당장은 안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일단 차단으로 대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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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뉴스에 나온 거에 보면 바이트댄스, 그러니까 틱톡에 운영하는 회사인데 바이트댄스와 데이터를 공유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용자 정보를 바이트댄스로 넘겼다라는 이제 뉴스 기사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잠재적인 데이터 악용이나 이런 부분에 분명히 우려사항이 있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되지 않냐라는 게 뭐 내용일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네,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화두는 아무래도 딥시크가 이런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심각하고 더 주의를 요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챗지피티라든지 기타 뭐 다양한 AI 서비스를 많이 쓰고 있는데, 뭐 개인이든 뭐 기업이든 많이 쓰고 있을 텐데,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때도 개인정보라든지 데이터 유출이라든지 이런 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조금 더 어떤 부분에 조금 더 저희가 예를 들면 AI 서비스를 이용할 때 좀 고민을 더 해야 될까요?
어, 실제 이제 AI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 일단은 단순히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 한번 보면 어, 불필요한 정보들을 업로드하는 것들은 뭐 좀 자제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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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개인정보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
음,
그리고 이제 내 정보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제 우리 가족 관련된 정보가 있다든가 여권이나 주민등록번호가 들어있는 그런 이미지들 같은 경우에도 그들 입장에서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입장에서 학습에 사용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 다양한 방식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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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취약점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에이아이를 이제 업무상 도입하시겠다라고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각 AI 모델들의 성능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AI 모델이 어떤 식으로 이제 보안에 대해서 적용을 하고 있는지, 어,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뭐 폐기한다면 어떤 식으로 폐기하는지, 그리고 입력된 데이터에 대한 검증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에이아이가 오염될 수 있는 어떤 이런 아까 탈옥 같은 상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런 상세한 내용들을 조금 분석하시면서 같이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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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아, 담당자 입장에서 그런 생각, 아, 귀찮은데, 아, 하지마, 하지마.